네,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평년 기온은 웃돌면서 대체로 온화한 날씨를 보이겠는데요. 하늘도 맑아서 바깥 활동하는데 날씨로 인한 불편함은 없겠습니다. 한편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양호한 모습인데요. 다만 일시적으로 공기가 탁해질 수 있는 만큼 최신 기상정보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8도 내외 나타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11도 안팎으로 어제보다는 2도가량 낮겠습니다. 서부 지역은 평년보다 4도에서 많게는 6도가량 높은 기온을 유지하겠고요. 남부 지역은 낮 기온이 15도까지 오르는 등 종일 포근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현재 동부 지역의 기온 7도에서 8도, 낮 기온은 12도 내외가 예상됩니다. 네, 오늘 아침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뿌연 박무가 낀 곳이 있으니까요. 장거리 운전자들은 앞차와의 거리를 넉넉히 두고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섬지역 맑은 날씨 속에 기온도 예년보다 높아서 큰 추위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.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네, 현재 김포를 포함한 일부 공항에는 안개가 깔려있는 모습입니다. 당분간은 평년보다 온화한 날씨가 계속 이어지겠는데요. 다만 목요일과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